네. 오늘 이 시간 가야 할 길, 가지 말아야 할 길, 가야 할 길, 가지 말아야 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성경을 영감의 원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무수히 많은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다양한 사건들, 셀 수 없는 사건들이 성경에 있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들도 어마어마합니다. 학자들마다 성경에 정확하게 몇 명이 등장하는지는 차이가 있지만 영국의 신학자인 허버트 로기어는 2930명이 성경에 등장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2930명의 스토리가 기록된 책, 우리 지난번 성경 공부 시간에 우리 일권사의 권사님들이랑 이야기하는데 우리 권사님 언제가 가장 힘드셨어요? 물어보니까 목사님 얘기도 꺼내지 마세요. 제 얘기를 쓰면 책 한 권도 좋게 쓰고도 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엄청난 스토리가 있는데 여러분, 2930명의 스토리가 기록된 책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이야기가 성경 속에 숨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요, 성경을 볼 때마다 늘 새로운 겁니다. 이 엄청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어떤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보느냐에 따라서 지금까지 우리가 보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보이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듣지 못했던 이야기가, 듣지 못했던 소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모든 내용들은 하나로 귀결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래동화 보면 어떻습니까? 전래동화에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아주 단편적인 이야기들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주제로 귀결이 되잖아요. 그게 무엇입니까? 권선징악입니다. 착하게 살면 복을 받고 나쁜 짓을 하는 놈들은 나중에 망한다. 이런 권선징악의 이야기가 전래동화의 모든 이야기의 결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영감의 원천인 성경도 2930명이 써내려간 엄청난 스토리가 그 가운데 있지만 그 스토리는 하나로 귀결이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게 성경을 읽을 때에는요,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아는 이야기처럼 보이고 늘 똑같은 성경, 늘 뭔가 좀 지루해 보이는 성경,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2930명이 써내려간 엄청난 스토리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오늘 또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실까? 이런 기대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동시에 예수님이라는 중심으로 흐트러지지 말고 항상 예수님 관점으로 예수님 안에서 성령을 의지하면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죠.
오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어떠한 은혜를 주실까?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까? 우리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라, 영어로 go, 이 스토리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 중에서 그냥 가만히 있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은 끊임없이 움직였습니다. 그 중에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간 사람, 아니면 가지 말라고 했는데 간 사람, 가지 말라고 했는데 가지 않은 사람, 가지 말라고 해서 안 간 사람 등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모두가 가라, go, 이 안에 담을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가다라는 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분류를 해놓으니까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요, 아주 단순합니다. 명확합니다. 한 가지예요. 즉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그 자리에 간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 믿음으로 승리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자기가 있어야 될 곳에 있었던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이 승리했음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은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고 부족함 없이 삶을 살고 있었는데 그의 나이 75세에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그리고 가라고 하세요. 창세기 12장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어떻게 해라? 가라 말씀하십니다. 가라 말씀하세요. 떠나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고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든지 가지 않든지 결정은 아브라함이 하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고했습니다. 갔어요. 그랬더니 결국 그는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고 말았죠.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 요나와 같은 인물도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갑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야, 추호성, 너 일본에 가서 일본 사람들에게 복음 좀 전해야 되겠다. 근데 저는요, 하나님, 저는 일본은 일본 놈들이라 싫어요. 안 가요 라고 말해놓고 대만 가서 복음 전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가라는 대로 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요나는요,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을 지내야 됐습니다. 죽음과 같은 시간, 사흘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그 암흑 속에서 사흘을 지내고 나서야 이 요나는요, 깨닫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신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앞에 서 있었던 적이 있어요. 왜 지금 서 있냐면 이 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물이 얼마나 요단강에 많은지 그냥 그 옆에 둑으로 뚝에도 물이 흘러 넘칠 정도로 물이 엄청나게 불어나 있었습니다. 지금 그런 위험천만한 곳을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 모세 시대에는 홍해라는 그 홍해 바다도 갈라주셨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도 그런 기대가 있었을지 몰라요. 모세 시대 때 홍해를 갈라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요단강도 갈라주실 거야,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냥 고하라는 겁니다. 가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수아서 3장 8절을 보십시오. 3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요단이 갈라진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요단강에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주저하고 있는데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일단 가라는 겁니다. 위험천만했지만 어떻게 건너가야 될지 막막했지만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셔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진짜로 갔더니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닿자마자 요단강이 여러분 벽이 되어서 요단강이 더 이상 흐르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요단강이 멈추어 섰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건너갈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면 바울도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바울이 열심히 선교하겠다고 여기저기를 다녔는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막으시는 겁니다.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가 바울이 흘러 흘러 어디까지 갔냐면 드로아라는 지역까지 갔는데 거기에서 환상을 봅니다. 사도행전 16장 9절 말씀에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이야기합니다. 환상 중에 유럽 땅인 마게도냐에 있는 사람 하나가 바울에게 손짓을 하더니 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바울은요, 그 꿈을, 그 환상을 그냥 개꿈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로 생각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었던 바울은 그 환상을 하나님 주시는 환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냐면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의 깨달음이 보이십니까? 마게도냐 사람을 보이고 그가 오라고 손짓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더러 가라 말씀하시는 것으로 바울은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갑니다. 여러분, 그리고 바울이 그냥 친척도 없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땅, 미지의 땅, 유럽 땅을 향해 그렇게 첫걸음을 내디뎠을 때 유럽 선교의 문은 열렸던 것이고 거기서 복음은 전해졌던 것이고 그 복음이 흐르고 흘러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잖아요.
성도는요, 단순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고 가지 말라고 하면 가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가고 서는 곳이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바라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 정치인들, 종교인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탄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들이 왜 그렇게 지탄을 받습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그들이 가지 말라고 해야 될 곳에 갔고 가야 될 곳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지탄받는 겁니다. 정치인들이 가야 될 곳이 있고 가지 말아야 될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인들이 가야 될 곳이 있고 가지 말아야 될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고 가야 될 곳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지탄받는 거예요. 여러분, 크리스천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성도로 불러주셨는데 성도이기 때문에 마땅히 가야 될 곳이 있습니다. 성도이기 때문에 예배하는 곳, 복음 전하는 곳, 수많은 영혼들이 눈물을 흘리는 그곳에 성도들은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또한 성도들이 가지 말아야 될 곳이 있습니다. 나의 욕망을 채우는 곳, 여러분, 그런 곳들은 성도들이 가지 말아야 될 곳이잖아요. 근데 성도들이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가야 될 곳, 가지 말아야 될 곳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크리스천들이 욕을 먹고 지탄을 받는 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가야 될 곳을 찾아가고 계십니까? 가지 말아야 될 곳을 여러분 결단코 가지 않겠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화전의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실 때 지체하지 않고 순종하시고, 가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 말씀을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그 안에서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조금은 지난하게 우리가 발락과 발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저도 설교하다 보면 발락이 발람이 되기도 하고 발람이 발락이 되기도 해요. 이런 발락은요, 모압 왕입니다. 발람은 그 당시 그 지역의 가장 유명한 우리식으로 말하면 무당이고 점쟁이였습니다. 여러분, 그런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일주일 동안 쭉 이야기가 진행되고 오늘까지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발락이 모압 왕으로 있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규모로 쳐들어오니까 다른 방법으로는 승산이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라도 하면 뭔가 전세가 뒤집힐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그 당시 최고의 무당인 발람을 부르는 거예요. 와서 저주 좀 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요, 순진해서 그런지 그런 생각들이 강했습니다. 누군가 어떤 그런 유명한 어떤 예언자나 유명한 선지자나 어떤 신의 대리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축복을 하거나 저주를 하면 그 사람 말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죽지세로 쳐들어오니까 저주라도 퍼부어서 그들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도록, 나중에 저주받은 백성들은 결국 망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틈을 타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서 무찔러야 되겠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발람을 불렀던 겁니다.
그럼 발람에게 어려운 부탁도 아니잖아요. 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를 좀 퍼부어 달라. 이러면 어려운 부탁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이미 말씀해 주세요. 민수기 22장 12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이야기합니다. 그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방인이에요. 무당이에요. 그런데 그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발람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가지 말라는 거예요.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가서 저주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이런 예언자 발람은요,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듣고 뭔가 대단한 신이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듣습니다. 가지 않아요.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압왕 발락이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죠. 포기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을 보내는데 이번에는 힘 있는 사람들을 보내고 더 많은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의 손에 백지수표를 들려보내요. 저주 한 번만 와서 해주면 네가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게 어렵습니까? 여러분, 누가 저에게 추 목사님 와서 누구 저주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백지수표 해줄게요. 저 좋다고 갈 것 같은데. 뭐 그게 어렵습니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발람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그 어렵지도 않은데 백지수표를 들고 네가 원하는 것 내 땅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아마도 이런 마음으로 그 백지수표를 흔드니까 이 발람의 마음이 요동을 쳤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그 마음이 흔들리게 된 겁니다. 이런 발람은요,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갑니다. 왜 갔던 겁니까? 그가 가지고 있었던 성공과 출세와 부와 명예에 눈이 가려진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겁니다. 나중에 성경을 보면요, 나귀 새끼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나귀가 말을 하는데도 그것조차도 듣지 못하고 깨달지 못할 정도로 여러분 그렇게 완전히 막혀버린 인생이 되고 마요. 성도 여러분, 앞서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성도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단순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가라는 곳에 가면 되는 곳이고 가지 말라는 곳에 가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쉬운 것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발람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돈과 성공과 출세와 명예, 우리 눈이 가려져 있으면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여러분 가야 될 곳에 가지 않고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는 그런 엉뚱한 행동을 하는 어리석은 백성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욕을 먹고 지탄을 받는 다른 사람들 바라보면서 저는 쉽게 욕하지 못하겠더라고요. 저도 얼마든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개연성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성공 방식은 아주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시면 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면 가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성공과 출세와 돈과 명예가 내 눈을 가리려고 해도 오직 하나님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가든지 멈추든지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어야 된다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화전의 모든 성도들, 이 단순한 진리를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히 새기고 온전히 우리가 있어야 될 곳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언자 발람은요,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자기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모압 땅을 밟습니다. 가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이고 가지 말아야 될 곳을 찾았던 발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발람에게도 또다시 은혜를 주십니다. 모압 왕 발락은요, 이제 그 큰 예언자, 큰 무당 발람이 자기를 찾아온 것을 보고 이 발람이 저주 한 번만 하면 이제 전쟁의 전세가 완전히 뒤바뀔 것을 믿고 전쟁에 마치 승리한 것처럼 너무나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발람을 앞에 세우고 저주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 뜻은 성취가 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언자 발람의 입을 주장하셨기 때문에 아무리 저주를 퍼부으려고 해도 저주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저주 한번 하는 거 뭐 어렵겠습니까? 여러분, 그 말 한마디 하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게 뭐 힘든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을 딱 틀어 잡으시니까 발람이 저주 한마디 하지 못하는 겁니다. 오히려 저주를 하는 게 아니라 축복을 막 말하는 거예요. 모압 왕 발락이 떼를 씁니다. 협박을 합니다. 그런데도 무려 세 번이나 저주가 아니라 축복의 말이 발람의 입을 통해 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있는 발락, 모압 왕 발락이 어떠했겠습니까? 화가 나죠. 짜증나죠. 여러분, 이 발람이 살고 있던 곳이 지금 발락과 거의 600km 이상이 떨어져 있는 거리인데 그 먼 거리까지 사람들을 보내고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이 엄청난 거래 조건을 가지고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지금 저주해달라고 말하는데 무려 세 번이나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모압 왕 발락은요, 짜증이 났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분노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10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저주하라고 불렀는데 세 번이나 너 축복을 하냐? 너 진짜 빨리 도망가. 너 내 눈에 띄면 가만두지 않아. 지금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공과 출세와 돈과 명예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를 가지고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여러분, 과학 지상주의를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용한 점집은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나라의 정치인들도 그런 집은 문턱이 닳도록 드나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그런 데서는 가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당대 최고의 무당이고 점술가인 이 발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칠 복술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제사를 드리고 아무리 부적을 쓰고 아무리 어떻게 해도 하나님의 축복받은 백성들을 멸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용하다라는 주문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힘을 쓸 수가 없고 엄청난 돈을 들인 제사도 효력이 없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을 이처럼 축복하시는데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저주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데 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아다니면서 성공과 출세와 돈과 명예에 목을 매느냐. 그러지 말라라고 오늘 말씀은 들려주는 거예요. 이런 더군다나 그 축복과 은혜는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요, 영원한 축복입니다. 영원한 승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 예언자 발람을 통해서 마지막에 이런 말씀도 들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 보십시오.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아멘. 이런 무슨 말이냐면 멀지 않은 그때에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온다라고 말합니다. 한 규, 규라는 것은 여러분 지휘관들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말하는 겁니다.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든 것을 무찌르고 멸망할 그날이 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한 별, 한 규를 결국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실 것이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이미 3600년 전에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존재들인데 왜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가지 말아야 될 곳을 찾아다니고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성공과 출세와 돈과 명예를 위해 살아가느냐? 그것만큼 어리석은 행동은 없다라고 오늘 말씀은 분명히 들려주는 거죠.
축복받을 백성을 저주할 그 어떠한 세상의 힘과 권세는 없고, 우리 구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미 사탄의 머리를 깨 부쉈잖아요. 이미 승리하셨잖아요. 이미 우리는 승리가 있다니까요. 이미 우리는 승리한 백성이라니까요. 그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야지, 조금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아다니면서 성공하기 위해서, 출세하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어리석은 백성 돼서는 안 된다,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을 분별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서 이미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의 기쁨 누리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 마무리하면서 이방 예언자 발람, 이 발람에 대한 이야기를 한 가지 좀 더 드리면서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발람은요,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성공과 재물을 위해서 그 말씀을 어기고 모압 땅을 밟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보니까 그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이 축복받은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신 가운데 뛰어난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도록 예언자 발람을 도구로 사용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언자 발람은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꽤 괜찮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가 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발람이 했던 마지막 예언의 말씀인데 오늘 본문 15절과 16절을 보십시오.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람이 예언하는 겁니다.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지금 발람이 자기 자신을 뭐라고 지금 소개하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은 자, 지극히 높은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그러한 자의식을 가지고 지금 예언을 하는 겁니다. 예전에는요, 이방신을 섬겼던 이방 무당이었어요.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구원도 소망도 없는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이 모압왕 발락과의 만남과 그 안에서 벌어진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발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 것처럼 여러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 15절과 16절 말씀 보면요, 발람이 뭔가 하나님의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종이 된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여러분, 그런데 결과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발람은요, 본색을 드러냅니다. 민수기 31장 16절 말씀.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서 나중에 성경 보면 무려 25,000명이 죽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 사건의 배후에 누가 있다라는 겁니까? 발람의 꾀가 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가? 도대체 브올이라는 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발람은요, 모압왕 발락의 명을 어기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축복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발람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게 맞죠. 그런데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악한 마귀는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무시무시한 계략을 꾸미고 있었던 거예요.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발람은요, 괜찮은 선지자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뭔가 발람이 나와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모압과 일전을 치를 것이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염려하고 두려워했는데 발람을 통해서 막 축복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그 일을 통해서 전쟁도 하지 않게 되고 뭔가 발람이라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으로 영향력 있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춰졌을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발람이 참 선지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선지자처럼 여기고 따랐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의 길로 인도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발람은요, 바알 브올이라는 신을 섬겼는데 바알 브올이라는 신은 브올에 있는 바알 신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불교도 인도 불교가 있고 한국 불교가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이 바알 종교인데 브올이라는 지역에 있는 바알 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알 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음란한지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여사제들이 있고요, 제사를 지내고 나서 여사제들과 음행한 짓을 합니다. 온갖 추잡하고 더러운 짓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 어디에서 있었다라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도록 합니다. 바알 브올이라는 우상을 만들도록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해 주시고 거룩하게 세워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그 순간 모든 것들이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던 거예요. 전쟁은 막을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들의 정신은 피폐해져 있고 영적으로는 완전히 무너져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고 염병으로 무려 25,000명이 죽게 되는 끔찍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발람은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에게 강력하게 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는 세상의 압박 속에서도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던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완전히 회심한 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잠깐 도구로 쓰임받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바알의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닌 척했지만 양의 탈을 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렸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중에 이 발람은요, 민수기 31장을 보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비참하게 칼에 맞게 죽게 되므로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발람의 모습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려는 악한 마귀의 꾀는요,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집요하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곳에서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서 지금도 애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모압왕 발락의 저주는 이겨냈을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이 보이지 않도록 온갖 방법을 써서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마귀의 꾀에 결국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게 오늘 한 주간도 너무나도 단순한 진리, 가라는 곳에 가면 되는 것이고 가지 말라고 하는 곳에 가지 않으면 된다라는 이 단순한 진리를 우리가 굳건하게 지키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더욱더 깨어서 말씀 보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에 왕도가 없는 것처럼 신앙생활에도 왕도가 없는 겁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때 마땅히 우리가 가야 될 곳에 가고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지 않는 분별 있는 성도가 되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내는 성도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오늘 한 주간도 주신 말씀 붙들고 가야 될 곳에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성도들 되시고 방심하지 마십시오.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성령 충만함으로 끝까지 무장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화전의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